유하 유부초밥입니다.
총하 총각김치입니다.
최야 요리연구가입니다.
그 오늘의 컨텐츠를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일단 음, 음, 지난번에 지난번에 말했던 것처럼 숙취해소를 어떤 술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지 한번 실험을 해볼까 합니다.
네. 네.
이 숙취해수 이번에는 그 정상적인 가격으로 <laughs> 제대로 샀어요.
<laughs>
<laughs> 지난번에 하나에 만 얼마 주고 샀는데 이번에 오천 원씩 주고 샀습니다. 그러면 요거 그냥 다 따고 바로 다 꽂아버릴까?
네, 일단 술 설명부터 해드리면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게 사람들이 자주 찾아 먹는 술들을,
음, 오케이. 그리고 어느 술집을 가도 웬만하면 파는 술들.
아, 그렇죠. 일단 이거는 누구나 다 아시죠? 진로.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거 하고 이제 그 다음이 이거지 않을까.
음, 어, 그치.
그렇죠.
참이슬이랑 처음처럼.
굉장히 기본적인 술이라서
네.
웬만한 술집에 없는 데가 없지. 진로는 없는 데 가끔 있는데.
네. 대선이 없어서 대-, 좋은 데로 대체했습니다.
음, 네, 좋은 데이.
<laughs> 네. 그러고 이제 청춘.
요거는 이제 얘네가 좀 홍보를 하려고 일반 소주보다 좀 싸게 파는 술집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이것도 같이 준비를 했어요.
네.
저도 근데 맛있어요.
하고 이제 마지막 술은 저희가 저번 방송 때 <laughs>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음, 여수 밤바다. <laughs> 어, 근데 이 청춘에 대해서 잠깐 얘기 잠깐만 하면은 이게 다른 술들이 사천 원, 오천 원인데 얘만 아직도 이천 원에 파는 술집들이 많아요.
네.
이게 그 프로모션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직도 판매량이 저조하기 때문에 싸게 파는 술집들이 많더라고요.
오. 네.
일하시, 일하시는 분들만 <laughs> 고생하지 않나 그러면은
음.
그치. <laughs> 바로 다 땁시다. 일단 방법은 숙취해소를 마시는 방법은 그냥 숙취해소제로 드셔도 되는데 요 밑에 보면은 따는 게 있어요.
네. 바로 보입니다.
네, 이 요거, 네, 아, 요걸 따면은 돌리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그냥 소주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너무 신기해요.
음, 간편해요. 그리고 진로는 병이 하얘서 잘 보이니까 얘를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나 섞이는 과정을.
어. 네.
요거를 올린 다음에 그냥 돌리, 돌리세요. 돌리면 이렇게 섞입니다. 다 섞이고 나면 드셔도 되는데 이 설명서에는 흔들어서 드시라고 써져 있, 있어요.
오.
근데 일단 그냥 내비둘게요. 어차피 이것저것 다 하다 보면.
네. 잘 섞이겠죠?
와, 이거 또 어디 뭐 놀러 갈 때 하나 갖고 가도 너무 이게 must have 아이템인데 약간.
그치, 베스트지. 그러면 뭐부터 넣지? 일단 색깔 제일 연해진 것부터 먹어볼까?
네.
벌써요?
금방 섞여 생각보다. 그리고 안 섞였으면 그냥 이렇게 흔들어주면 되니까.
오, 좀 흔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일단 뭐,
안에 공기가 많이 차 있으니까 잘 섞이긴 해요.
네.
아, 이게 위아래로 한번 흔들면 금방 섞이네요, 이게.
음, 음.
네.
그리고 이거 딸 때 또 주의할 점. 이 상태에서 얘를 돌려, 숙희해수 자체를 돌리면 여 위에 있는 소주와 섞인 숙희해수가 그대로 쏟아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요 위에 숙희해수 부분만 잡고 요것만 돌려야 돼요. 이것도
이거는 좀 약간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 뭣도 모르고 이제 <laughs> 이제 <laughs>
그냥 따다가는 이제 만 원 날라가는 거야. <laughs> 그러면 이 그냥 일반 그 비타 오백 같이 요런 뚜껑이 나와요. 이거는 그냥 뭐 게임하실 때 쓰시든.
네.
어, 얘도 숫자는 써져 있네요. 게임할 때 써도 되겠다 이것도.
<laughs>
그러면 진로 숙희해수부터 바로 먹어볼까요?
아, 좋죠.
어, 너무 신기하다.
음.
와.
근데 냄새부터가 좋아.
이렇게 타먹는 줄을 몰라가지고 이게 또 냉- 냉장고에 넣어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음, 아, 아, 실온에 있었구나.
<laughs> 어, 실온에 있어가지고
아,
어.
숙희해수가.
그럼 일단 마셔봅시다.
네.
짜니.
짜니.
짠.
어, 진짜 사, 사과 주스 향이 진짜 강한 것 같아, 이게.
오,
이거다.
어, 그때 우리가 뭐에다 타 먹었지? 우리 그때 진로에 타 먹었었나? 숙희해수를?
그렇죠. 어, 아니요. 진로에는 못 타먹고 세로랑 세로에 타먹죠.
아, 맞아. 세로에 타 먹었다.
음.
어, 근데 역시, 어, 맛있다.
어. 아, 그날 그 진로가 없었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바로 또 이걸 준비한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네.
아, 음.
만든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근데 일단 숙희해수 진로랑은 베스트인 것 같아, 나는 일단. 한, 물론 이거밖에 안 먹었지만 아직.
음.
<laughs> 그러면 참이슬도 가봅시다.
네.
아, 제가 참이슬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음.
이거 타면 또 몰라.
과연.
뭔가 좀 타면 달라질 것
어.
음.
같긴 해요.
어.
그리고 가장 맛있는 술이 가장 먼저 비워지겠죠. 한 잔씩 마셔보고 나면.
아, 그렇죠.
근데 향은 다 비슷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혹시 몰라가지고 참이슬 향이 센데 과연.
음. 아, 근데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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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이 소리가 나네, 이거 따를 때.
음.
향은 세다. 향은 있다.
음, 사과 향이, 아, 나는,
아, 사과 향이 연해. 이거는 한번 맡아봐요.
음, 아, 그래?
아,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주문해서 어디 갖고 와서 먹고
음.
음.
싶다.
어, 진로보다 확실히 사과 향이 덜 나긴 한다.
네. 네.
일단, 짜니.
짠이.
짠.
음.
어, 내가 알던 참이슬이 아니구나.
어, 그 참이슬은 아니긴 한데, 어쨌든 진로보다는 좀 쓴맛이 있어.
음. 세.
음.
좀 써.
알코올 맛이 더 많이 나긴 한다.
음.
음. 그래도 먹을 만한데?
어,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음.
음,
그러니까 진로랑 먹었을 때는 뭔가 음료수를 먹는다 라고 생각을 하면 참이슬이랑 먹으면
음. 어, 맞아. 그냥 술에 사과, 사과 식초 타먹는 느낌?
어, 음, <laughs> 사과 맛 술을 먹는 느낌.
<laughs> 음.
어, 이거 쓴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거 무조건 해 드시는 게 낫겠다.
네.
음, 대신에 술집 말고 집에서 먹을 때
네, 집에서, 술집에서 하면은.
네.
너무 비싸죠? 그러면 다음은 처음처럼 지금 이 세 개가 가장 사람들이 많이 찾는 수, 술이기 때문에 이 순서대로 한번.
처음처럼. 네, 그렇죠.
어, 이거, 이거는 또 향이 센데? 이거는 사과향 많이 나는 것 같아.
음, 확실히 아까보다 사과향은 세다.
아, 그래?
음.
어.
진로가 제일 세긴 해. 근데 지금까지 맡아봤을 때는. 저는 그래요.
음,
아, 난 근데 이거는 사실 참이슬이랑 향 차이를 잘 모르겠거든?
음.
저도요.
어, 그래요?
네.
향이 좀 덜 나는 느낌인데, 나는?
아니, 진로보다 향이 덜 나지.
아니, 참이슬이 제일 향이 없다고. 그 사과의 그 특유.
아닌데? 이게 더 적어. 이렇게 맡으면.
아, 그래? 그런가?
먹어, 먹어보죠, 일단.
네.
오케이. 이, 이거 또 마셔볼게요. 처음처럼. 짱이.
짠.
어, 근데 맛은 참이슬보단 낫다.
음,
참이슬보단 그 술 특유의 쓴맛이 덜 나.
음, 음.
술 향도 좀 덜 나고. 근데 어쨌든 진로가 일단 가장 베스트긴 하다.
어, 맞아.
어. 아, 그러면 이 뒤에 것도 비슷하지 않을까?
비슷할 것 같아.
음, 일반 소주보단 괜찮지만, 음,
음. 저는 지금 제일 기대되는 게 여수 밤바다예요.
아, 그치. 아, 근데 여수 밤바다는 솔직히 어디서나 구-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긴 한데, 저희가 지난번에 여수 밤바다 소주 자체를 너무 맛있게 먹어서 먹어보고 싶어서 추가를 한 겁니다.
어, 맞아요.
<laughs>